뭔가, 뭔가 예뻐 보이는 발찍기.
아, 햇빛이 좋으면 다 이뻐 보이니까.
그니까 신기해. 전 진짜 다행인 게 약간 날씨 운이 좋아서 저는 비가 내린 날도 웬만하면 갑자기 햇볕 뜨고 이런 적이 좀 많았어요.
음, 진짜?
진짜 엄청 장마철이 아닌 이상. 딱 한 번 못 이긴 게 그 별명이 약간 비를 몰고 오는 분이신 분이 있어요.
음.
근데 그분과 촬영할 때 흐렸어요, 날이. 그래서 아, 이, 이분은 못 이기, 이분은 못 이기겠다.
약간 기싸움에서 어, 비는 안 왔지만 흐린, 음, 약간 둘이 너무 비, 비가 똑같았나 보다.
음, 음.
그건 있어. 비 온, 비, 오- 비가 오는 도중에 우산이 귀찮아서 안 들고 나가면 그때는 비가 안 와요.
어, 좀 안 오고, 음.
어, 어. 그래서 비 맞는 날은 많이 없는? 여기 진짜 완전 인싸 성지인가 보다.
어.
근데 여기 항상 지나갈 때마다 사람들 사진 찍고 있더라고. <laughs> 그러면 안 되는데.
저, 야, 저 약간 그거 있어요. 있으면 사람들 오는.
아, 진짜? 약간 귀, 귀인인가 보다. 근데 가끔 그런 사람이 있어. 그냥 앉아있으면은 그때부터 갑자기 손님 들어오는 사람들.
음. 음. 저도 한번 찍어드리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부끄러워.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찍혀본 적이 없어서.
귀엽게 귀엽게? 필요하시면 시안 열어두겠습니다.
음.
오, 완전 충분합니다.
음.
완전 충분해.
눈을 더 진하게 할래요? 어떻게 할래요?
네, 조금만 더 진하게 해주세요.
조금만 더 진하게?
하나, 둘. 지금 문신이랑 선글라스 왔다고 찍어드릴게요. 지금은 상관없어요. 하나, 둘.